아니 <laughs> 이거 아는 사람 있나? 근본 미쳤네. 여기 혹시 가슈벨 아는 사람 있어요? 와, 개추억이다 씨발 미치겠네. 어, 저거 조니 성우잖아. 저거 학교에서 따라추고 그랬거든 어렸을 때. 어, 나랑 같이 그 노는 애들은 저거 다 가슈벨 다 봤어가지고 어 그랬어. 와, 진짜 개추억이네. 이소령 어? 와, 이소령 이지랄 진짜. 틀. 가슈벨까지는 틀 아니에요? <laughs> 와, <laughs> 미치겠다. 어, <laughs> 개추억이네. 저기 한국 버전은 수정했거든. 두근두근 내 맘으로. 어, 검열됐어 국내 팟은. 저기 국내 버전은 어 두근두근 내 맘이야. 아, 쟤, 쟤, 그, 그리고 쟤 따라다니는 그 뭐지? 아, 쟤 아닌가? 걔가 존나 귀여운데 말같이 말? 말이 존나 귀여워. 말. 이름이 뭐였더라 걔? 어? 메루메루메 하면서 우는 애 있거든. 우마콘 맞아. 우마곤 우마곤. <laughs> 메루메루메 하면서 울잖아. 어. 와, 개추억이다 씨발. 그때 가슈벨, 그리고 또 가슈벨하고 저거랑 또 재밌게 봤던 게 난 배틀장도 재밌었던 것 같아. 배틀장 또 뭐 있냐. 우에키의 법칙이었나? 배틀장 일본판이? 근데 좀 배틀장으로 봤어가지고. 유유백서, 유유백서도 재밌게 봤지. 아, 근데 저는 그 유유백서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, 그러니까 나 태어나기도 전에 나온 만화잖아 그게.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걸로 알게 됐어. 그 제 집 앞에 만화방이 있었거든요. 만화, 놀랍게도 우리 집 앞에 만화방이 있었어. 그래서 막 만화책 보면 보, 보다가 그 드래곤볼 다 보고 볼 거 없나 봤는데 그게 있더라고. 유유백서랑 그 헌터헌터가 있더라고. 아니 그 우리는 걔 존나 존나 웃겼던 게 <laughs> 우리는 우리 동네는 그 야한 장면 나오는 그, 그 있잖아요. 그런 그 부분이 있잖아. 그럼 그 찢어져 있어. 빌려보는 건데, 도서관, 학교 막 도서관에 있던 게 아니라 빌려보는 건데 그 샤워 장면 나와 있는 거 찢어져 있었어요. 우리는 진짜 레전드였어. 빌려보는 건데도 찢어놓는 새끼들이 있었어요. 아니 그거 가지고 뭐 <laughs> 하려는 거 하는 건지 뻔, 뻔하긴 하지만 어. <laughs> 좀 레전드긴 했어. 어쨌든 유유백서는 좀 재밌게 보긴 했어. 나중에 중학교 때 이제 인터넷에 검색해서 쳐보고 막 그러다가 이제 강철의 연금술사 알게 되고. 야, 추억이네요. <clears throat> 아 씨발 존나 늙었네 진짜. 진영님 금속 노조신가요? 네, 저 근데 진짜 어, 강연은 좀, 예, 강연은 좀 많이 좋아해요. 나 다섯 번인가 봤어. 그러니까 오리지널은 오리지널 그러니까 이제 와, 만화 말고 그 애니판 오리지널 있잖아. 그 오리지널 한번 보고 아 이거 너무 딥한데? 아니 만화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든 들은 강철의 연금술사라는 만화는 뭐였냐면 막 되게 활기차고 암울한 장면 나와도 막 어떻게 이겨내고 그 다시 헤쳐나가는 그런 거였는데 그 오리지널 보니까 진짜 끝도 없이 암울하더라고.
아씨, 저게 그건가? 그러니까 저거 틀, 개 틀딱 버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이 그 얘네 쟤네 그 회사에 나오는 캐릭터들 다 모아서 하는 거. 새 버전인가 보네. 아, 히오스임 저게. <laughs> 어, 저게 히오스라고 보면 내가 알기론. 처음 보는 애들이 좀 많네요. 와, 나 진짜 늙었나봐. 씨발, 처음 보는 애들이 존나 많아. 알아볼 수 있는 애들이 몇 명 없어요. <laughs> 어, 미치겠다. 나 한국판에선 이거 못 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진짜 <laughs> 틀딱만화 얘기하니까 씨발 온 세상 틀딱만, 어? 틀딱 장면 다 나오네 씨. 어?
はい。
아니 저거는 씨. 와, 이거는 너무 그거 틀딱이잖아요. 뭐 동시 비슷하긴 한데 딱 내 중학교 때긴 한데 어 이거는 너무 <laughs> 아 근데 이 저것도 근본이긴 해. 저게 이제 틀딱 그 뭐야 씹덕의 그거예요. 딱 그 초, 초석을 닦은 그거야. 이게 씹덕계 스트리트 파이터야. 맞아. 근데 너무 이거 너 약간 좀 많이 매니악해. 나도 보다가 도중에 때려쳤어. 나는. 음. 그리고 난 저런 건 내 취향이 아니고 나는 막 딱 헌터헌터 그리고 주술회전 또 뭐지? 강철의 연금술사 더 쳐져서 이제 막 코드기어스 이런 것까지 인정합니다 저는. 오씨 뭐지? 아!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오늘 온 세상 틀딱 다 집합하네. 대근본 순베임 아니야 순베임. 어? 대순베임 아니야. 야, 이거 나도 이거 보다 말았어. 이거는 이거 진짜 내 취향 아니더라 너무. 노래는 좀 킹레는 같네. 아 맞아, 이게 저거 보면 난 이제 노모고밖에 생각 안 난다. 이즈리얼. 스즈미 하루히는 십덕 아닌데요. 스즈미 하루히가 오덕이라면 라이엇 게임즈도 오덕인가요? 으악 으악 십덕이다. <laughs> 씨, 저건 무슨 템플러님? 아 이거
何？はっきり言いなさいよ。
내 인생 반분 줄 테니 왜 끊어? 아이세. <laughs> 내 인생 반분 줄 테니 네 인생 반 주라 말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존나 어이없네. 아씨, 아 그 개 명대사를 못 들었어요. 아 볼 거면 직접 찾아, 찾아봐라. 오케이 알겠어. 아 진짜 늙었다. 마영전 새로 나온 아바타요? 왜 또 뭐 나왔어? 또 그 뭐 쥐쥐 가리개 막 그런 것만 나왔어요? 역반이 나왔어? <laughs> 보자. 뭐라 쳐야 나와? 아바타 이름이 뭐예요? 아 혼자 볼게. 어, 와 이건 좀 심하다.
내가 알던 마영전이 아니야. 야, 이건 방송에서 못 보여주겠는데? 그러니까 인게임이 어, 어느 정도로 나오냐면 그, 그 레지나 세트, 레지나 아바타 있어요. 그 시즌 사인가 삼인가 나온 그거 진 그거가 저렇게 말하는 게 그냥 대놓고 말하면 어, 어, 류운이 보여요. 어. 맞아. 근데 마영전 엔진이 너무 오래돼서 스텔라 블레이드 그런 거 보고 비교하면 좀 그럴걸? 어, 스텔라 블레이드 그런 거 보잖아? 그런 거랑 비교하면 좀 차이 많이 나 이제. 동서남북이요? 이거예요? 이거는 봐도 되겠는데? 이거예요? 동서남북? 어디서나 있을 법한 수영복 아바타 아닌가? 그러니까 마영전 보고 이거 보니까 <laughs> 이건 그냥 비키니. 유교 드래곤들이 보면은 그 그냥 이제 바로 회초리 들겠지만 어 우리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제 어? 문화 시민으로서 보면은 건전한데요, 이 정도면? 우리 스텔라 블레이드 한번 보러 갈까? 아니 이게 그 아바, 아바타를 봐야 되거든. 아바타? 어디 보자. 어, 이거다 이거. 자, 이거 어 이게 개지리는 게 뭔 줄 알아? 보기에는 그냥 음 실제로 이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들은 거의 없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어 그냥 예쁘네, 어 예쁜데요? 라고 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옷이잖아. 근데 이, 이거의 옷의 진가는 팬티를 봤을 때 드러나요. <laughs> 그 팬티를 봤을 때 드러나. 팬티가 그 사이에 껴가지고 어 구부려지는 게 구현이 돼 있어요. 나는 그걸 유튜브 영상에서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어 진짜로. 와 진짜 그냥 거기서 박수 쳤어요. 게임은 비록 안 샀지만 게임은 비록 안 샀지만 저는 그리고 이미 대형태한테 육십만 원 갖다 바친 그 전적이 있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괜찮지 않을까야. 어, 어쨌든 개질이더라고 그거 보고.
자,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나오는, 나오는 게임이에요.
<laughs> 왜, 왜 입수 방법 끝자락에 계단 밑에서 엉덩이 보여주는 <laughs> 이걸. 자, 어? 그, 어, 이거 이 영상 아닌 이 영상은 아닌데 이거 비슷한 영상을 봤어. 저 어? 빅 S 사이에 이제 탁 껴서 접혀 있는 이 이거를 구현을 해놨어요. 이 그냥 대형태 그냥 씨, 어? 보고 진짜 감탄을 금치 못했다 진짜로. 어? 이제 그 뭐야 니어 오토마타도 한물 갔어. 이제 스텔라 블레이드의 시대야. 빵댕이와 이런 거? 어, 스텔라 블레이드다.
Oh my God, bro. Oh, hell no, man. What the fuck, man? Get your ass on.
아니 왜 이런 것도 얘기 못해요? 우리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문화 시민이잖아요. 근데 마영전 역바디는 못 따라간다. <laughs> 좀 보다가 느낀 건데 마영전 역바디는 따라갈 수가 없네. 그냥 좀 보법이 다르네 그 게임은 진짜. 아니 씨. 그러니까 한국 게임에서 어떻게 역바디가 나옴?